잠실역 왔는데 석촌호수 쪽으로 나가볼게요. 송리단길은 실제로 로쇼가 평생 있었기 때문에 잘 알죠. 근데 생각보다 꽤 크게 망했다. 이제 그 이유는 뭐든지 한 번, 그리고 애초에 경리단길 짝퉁으로 떴기 때문에 뭐 오래 갈 수는 없었던 노릇이라고 보이긴 합니다. 근데 좀 사람들이 견제도 많이 당하고 했었는데 실제로는 이 롯데월드몰이 팝업이나 카페 같은 것들을 많이 만들면서 롯데월드몰한테 빨아먹힌 것도 있고, 그만큼 송리단길 가게 주인들이 좀 대처를 못한 것도 있기는 해요. 굉장히 좀 자기들 스스로 시대의 흐름을 살짝은 못 탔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롯데월드몰에는 사람이 엄청 많긴 하네요. 롯데월드몰은 예전에는 이렇게까지 많지 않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올라간 느낌이 있고, 이 주변을 근데 다 흡수를 해버리면서 조금 사실은 처음에는 주변 상권들이랑 같이 성장하다가 좀 살짝은 주변 상권들이 오히려 역전당한 그런 케이스라고 보이네요. 근데 이제 송리단길에 망한 걸로 사람들이 실내를 좋아하는 것도 있어요. 이제 잠실 롯데월드몰은 지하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약간 좀 두더지 느낌을 많이 채워줬는데, 송리단길은 무조건 밖으로 나가야 되니까요. 밖으로 무조건 나가야 되면 사실 조금 굉장히 피곤하긴 하죠. 더울 때 그냥 덥고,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것도 되게 불편하니까 우선은 밖으로 나와가지고 송리단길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리단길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히히히히. 비가 좀 오네? 잠실은 비가 좀 오긴 하는데 댕댕이가 있네? 어? 비가 많이 오네. 비가 많이 오면 좀 부담되긴 하는데 그래도 걸어가 볼게요. 그쳤다가 오게 되니까 오히려 비 오는 광경이 좀 더 멋있기는 하네. 아직도 포켓몬 하지 않나? 지금도 줄 서고 있는 건가? 와, 포켓몬 사람들 레전드다. 아직도 하네? 여덟 시 반인데 어떻게 하고 있는 거지? 열어만 놓으신 건가?
아, 죄송합니다.
와, 사람들 아직도 계시는 게 대단하네. 와, 뭐 지금까지 있어. 지금 뭐 하면 뭐 주나? 저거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와, 이거 오늘 만만치 않은데 한번 가봐야겠다. 와, 근데 여덟 시 반까지 아홉 시인데? 대박이다. 나 이거 받을 수 있겠는데? 송리단길 가다가 이거 받아버리는 거네. 와, 진짜 늦게까지 한다. 저 이거 뭐, 뭐 어떻게 하면 되죠? 저기서 받으려면은 저거를 여기서 뭐 찍고 가면 되나요?
어떤 거요? 카드 말한 거요?
예, 예.
큐알코드 찍으세요.
이 안쪽에 있나요?
여기 아니에요.
어디?
잠만보 쪽.
아, 잠만보 쪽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지금 받을 수 있나요, 혹시? 찍고 가면? 아, 진짜요? 대박이네. 근데 왜 이렇게 늦게까지 하시지? 메타, 메타, 몽, 몽, 메타, 메타, 몽. 레전드네. 비 오니까 사람들 다 빠졌는데. 와, 근데 진짜 열심히 하신다, 일. 여덟 시 반에 메타몽 카드 이제 받는 거다, 나도. 여러분들도 밤에 오시면 되네요. 메타몽 발생? 뭐 어디 있다는 거지? 나 못 찾겠는데? 잠만보 큐알코드를 어디서 찍으라는 거야? 큐알코드 어디 있어? 큐알코드 보여줘? 큐알코드를 찾아야 되는 건가? <laughs> 아니, 어디 있다는 거야? 못 찾겠는데? 아니, 뭔데? 큐알? 이글로 뒤에? 뭐야 뭐야 나 뭐 내가 뭐 모르고 있는 건가? 메타몽에서 찾는다? 대량방송 메타몽? 저기 혹시 큐알 어디서 찍는 건지 아시나요? 아, 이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큐알 이거네. 스탬프랠리 promo 카드. 와, 나 카드 얻는 건가? 뭐야 이거. 한 개만 찾아. 롯데온 있잖아. 스탬프 한 개 안 그시고 카드 받으러 가자. 리무블 스티커? 스티커는 못 받겠는데. 와, 오늘 이렇게 비 많이 오는데 나 많이 희생했다. 와, 내 신발 완전 망가졌어. 하지만 이 비를 뚫고 <laughs> 레전드네. 이거 줄 너무 길어가지고 절대 못 받을 줄 알았는데 대박이네 이거. 근데 이거 시세는 많이 낮아지겠는데? 와, 신발 박살났어. 줄 짱 짧아. 대박이네. 송리단길 망했다는 거 찍어.
포켓몬 타운 이천이십오에서 안내드립니다.
와, 열 시까지 하시네.
롯데온 스탬프 랠리에
대박이다.
이고요. 예, 감사합니다. 와, 받았어요. 아, 대박이다. 귀엽다. 일단 포켓몬은 받았고요. 그리고 우선은 이제 송리단길로 다시 돌아가서, 송리단길이 이제 망하게 된 이유는 이제 결국 사람들이 이쪽에서 이제 내려서 가야 되는데, 석촌역에서 내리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왜냐하면 석촌이랑 오히려 잠실이랑 너무 가깝기 때문에 저 지금 석촌호수 건너가 송리단길 시작이죠. 여기서부터 사실은 왼쪽은 먹자골목이고 오른쪽은, 근데 이제 결국에는 송리단길이 사그라들어 카페랑 밥집 원툴이었기 때문에 보통 밥집은 바로 이쪽 맞은편에 방이동 먹자골목이라는 너무 강한 상대가 있었고, 이제 카페로 사람들이 승부를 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더운 날은 너무 더웠다, 걸어가기. 석촌호수를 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석촌호수가 생각보다 굉장히 크기 때문에 송리단길에 대한 접근 방식도 주차를 다른 데 하고 들어가야 되는 그러한 방식도 굉장히 좀 많이 없었다고 봅니다. 근데 너무 급격하게 빵 뜬 상권이라서 주차장을 마련하기도 굉장히 어려웠고, 그리고 상인들도 일단은 당장 돈이 잘 들어오니까 별다른 주차 공간에 대한 대책도 잘 안 세웠고, 흘러 흘러 가다가 이제 사람들이 점점 접근하기 힘들어지니까 오지 않게 된 거겠죠. 근데 은근히 송파구청 잘못도 있긴 해요. 송파구청이 바로 여긴데 바로 롯데타워 옆에가 송파구청이 있죠. 숨어 있는데 이제 이런 것도 송파, 송파구청이 만든 시설물은 존재하는데 여기다가 송파구청이 자기가 카페 내가지고 파이 갈라먹기 하고 오히려 주차장을 더 늘리는 게 좀 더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막상 송파구청도 별 큰 생각 없이 지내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많이 빠지게 된 모습입니다. 아, 근데 포켓몬 팝업스토어 사람들이 굉장히 유쾌하시네. 지금 비 오는 날에 <laughs> 진흙탕에서 열 시까지 일하라고 하면 힘들 것 같은데 사람들이 굉장히 좀 긍정적이시네. 이제 결국 송리단길은 감성이랑 가성비 둘 다 잡으려다가 좀 망한 케이스이기도 한데, 한남동 같은 곳은 가격을 비싸게 받는데 감성팔이로 끝까지 밀어붙여가지고 나름대로 살아남았다라고 하면은 애초에 이런 감성 장사가 아니라 그냥 밥 장사 하시다가 카페까지 하시려다 보니까 조금 역부족이었던 거겠죠. 열심히 하고 싶으셨는데 굉장히 역부족이셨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송리단길의 시작 부분인데 벌써부터 잠실에 오면서 다 지쳐버렸죠. 한번 그래도 가보면은 이제 딱 봐도 사람 자체가 많지는 않고, 이곳이 사람이 꽤 빠르게 빠지면서 그 빈자리를 근데 중장년층이 이십사 시간 돌리긴 했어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여기는 지역 주민 빌라랑 연결돼 있기 때문에 빌라 사람들이 와가지고 젊은 사람들을 채웠던 공간이기도 한데, 여기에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다시 말하지만 주차 공간을 제대로 확충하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한 번 오고 힘들어가지고 그것도 뭐 상권을 개발하려면 생각을 했었어야 됐는데, 이제 다시 말하지만 그나마 장점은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간다. 여기 사람들이 좀 잠이 없으세요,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이. 그리고 다시 말하자면 그 위쪽이 빌라에다가 일 층을 카페랑 밥집으로 개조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쨌든 사람들이 살면 슬리퍼 신고 와가지고 밥 먹으니까요. 그런 걸로 좀 살아남은, 지금 사람 한 명 없는 거겠죠. 차도 많이 없어지고, 여기가 차를 못 타고 오니까 차가 없어지면서 좋다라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 차가 없으니까 이거 차 타고 못 오면 잠실역에서 걸어서 말이 오 분 거리지. 그나마 오늘 비가 오고 선선하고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들 밥 먹으러 오긴 했는데, 한때 진짜 잘 될 때는 여기도 무조건 줄서기에다가 이 도로가 자동차가 아예 안 다닐 정도로 꽉 채웠는데 그런 모습들을 많이 잃어버리고 이제 보니까 빵집으로 많이 바꾸셨더라고요. 카페가 잘 안 되니까 빵 팔아서 연명하겠다 약간 이런 건 같은데, 근데 또 희한하게 밥집은 워낙 오랫동안 밥집 해온 노하우가 있다 보니까 밥집은 또 살아남으셨어요. 보니까 밥집은 계속 예전에 있던 집들이 있는데 이제 그만큼 사람 빠진 상권의 모습. 오늘 참고로 불금인데 그냥 이제 문을 닫아 놓은 거겠죠. 문을 닫아 놓았기 때문에 불금에 이 정도로 사람이 없으면 사실 거의 끝난 거나 다름없긴 한데, 뭐 그래도 여기가 롯데 어린이집도 있고 롯데 칠성사이다 건물, 여기 롯데 건물들이 많은지 롯데가 빈 공간을 나름대로 활용해줘서 이게 거대 자본빨로 공실이 텅텅 비진 않았고 그냥 이제 사람만 좀 많이 빠지, 그렇게 봐야겠습니다. 무료 시음 한번 가봐야겠네. 아이고 여기 냅두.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저기 드럼통 위에서 문제 푸시면.
네, 드럼통에서 문제를 푸셔야 된다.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까? 아, 예, 감사합니다. 제로? 제로 칼로리? 이게 뭔데? 아, 또 해야겠네. 칠성사이다는, <laughs> 칠성사이다는 몇 칼로리일까요? 영 칼로리. 별 일곱 개. 되게 늦게까지 하시네. 주관식 칠사구? 칠성사이다라는 뜻이겠지. 목, 마 할 때 딱. 됐다. 사장님, 여기요. 저, 예, 예.
돼요? 백사십이 번의 정답은 삼 번.
아, 그래요? 아니, 속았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예.
여기 작은 별 일곱.
이거는 이거 보고 하셨죠?
아, 예.
네.
아, 저 이거 가져가면 되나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네, 찍어드릴게요. 제가 실링백이랑 키링 드리고 있어요.
뭘 올리면 되죠?
여기 안에 있는 사진
아, 그래요?
찍으시고
그러면 지금 해야겠네. 아, 선물 무거운데? 복사, 아, 복사하고 세 개 심을.
예, 확인되셨어요?
저 올렸어요. 아, 올려보겠다. 완료하는 중? 완료하는 중?
아니
좀 기다려야 되네.
이제 이런 장비들은 유튜브 촬영하기
아, 예, 맞아요.
나중에 해보고 싶으세요?
어떤 거?
저 여기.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아, 키링이요. 아, 이거요? 이거 육십만 원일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으신데. 예, 만들게요.
초록 색깔이랑 검정 색깔 둘 있는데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저 초록으로 할게요.
받아주시고.
아, 이거 좀 멋있는데. 이거 어떻게 만들면 돼요, 혹시? 이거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연결하면 되는 건가요, 혹시?
맞아요.
아, 이거 어려운데. 와, 이거 쉽지 않은데. 이렇게 세 개 해야겠다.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말고. 아, 이렇게 다들 하셨구나. 네, 감사합니다. 놓고. 이거 진짜 넣을 것도 없다. 안녕하세요. 어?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롯데 롯데 팝업스토어에서 했는데 롯데 칠성사이다는 워낙 거대 자본이니까요.
제로는 맛이
근데 이제 다른 일반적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는. 보통 이제 주말 장사로 많이 바꾸셔가지고 불금 장사는 아니긴 하죠. 다른 데와 비슷하긴 해요. 한때 빵 떴던 상권이랑 비슷하게 금요일에 장사는 거의 안 하시거나 아예 하더라도 크게 기대를 안 하시는 것 같고, 그래도 지금 주말에 천호수 같은 데서 이벤트 하는 그 느낌 플러스 아까 칠성사이다 팝업처럼 약간 언럭키 성수동처럼 팝업으로 다시 좀 띄우려고 하는 느낌. 여기도 이제 폐업해가지고 막아놓은 거 보이시죠? 폐업한 걸 보면 좀 안타깝긴 해요. 폐업한 곳들이 보통 송리단길 같은 경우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카페인데, 카페 업종인데, 아니면은 그냥 문 닫고 주말 주중에만 하려고 하고, 다운타운어도 사람이 아무도 없죠. 열려있는 거긴 한데 그냥 문만 열고, 실제로 지금 마감이 아니라 장사하고 있는 와중입니다. 근데 다운타운어 같은 굉장히 좀 잘 나가는 브랜드조차 예전만큼의 전성기급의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고 좀 많이 텅텅 비었다. 한때 여기 금요일 날에는 열한 시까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확실히 많이 좀 빠진 게 느껴지시죠? 그냥 지역 주민들이 금요일 밤에는 좀 채워주는, 메인 도로에 사람이 없으니까 이면 도로에도 많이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결국 사람들의 승패를 갈랐던 거는 송리단길 망한 이유는 역시나 아무리 다시 생각해봐도 주차장이라 보여요. 여기가 걸어오기에는 굉장히 좀 난이도가 있는 장소고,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분위기가 좋게 됐지만, 이제 실제로 사람들은 좀 겨울이나 여름에는 무조건 차 타고 오고 싶어 하는데 여기가 진짜로 근처에 될 곳이 너무 없다 보니까. 그리고 더 웃긴 게 뭐냐면 저쪽에 근처에 될 수 있는 곳 공영주차장을 잠실 롯데타워 밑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근데 이제 롯데타워 밑에 공영주차장이 되고 나면은 그냥 잠실 가가지고 먹고 마시고 땡치고 가버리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다시 말하지만 송파구청의 직무유기이기도 했다. 왜 직무유기냐면 송파구청이 롯데타워 옆에 붙어있기 때문에 자기들 출퇴근 편하자고 공영주차장을 롯데타워 근처로 만들어 버려가지고 이 지금 석촌호수 반대편에 있는 이 상권은 <laughs> 주차장을 실제로 못 받았습니다. 여기가 참고로 한남동 이태원도 공영주차장이, 한남동 공영주차장이 되게 크게 있죠. 여기도 되게 크게 있는데 다시 말하지만 이 송리단길 공영주차장이 어디 있냐면 롯데타워 지하에 롯데 잠실백화점이랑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지하주차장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굉장히 좀 공영주차장으로 연결되어 있고 지하 공간이 되게 크게 만들어놨죠. 저기다 대고서 여기까지 걸어오다가 지쳐서 그냥 롯데에서 먹고 가시고 끝나는, 그나마 젊은 여자 고객들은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기서 걸어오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못 끌어당기면서 사람 자체가 홀 자체를 못 채우니까 배달이나 주민들로 이 나머지 사람들을 채우게 된 것이다. 그런 좀 최후를 맞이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되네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여전 주말에는 굉장히 장사가 잘 된다. 어차피 누구나 다 롯데만 가면은 질리니까요. 그리고 여기도 볼 수 있지만 지역 주민들이 좀 많이 잘 채워놨다. 생각보다 망한 것 치고는 나름대로 버티고 있는 모습. 그래도 망해도 부자는 삼 대야 간다라는 말에 가장 어울리는 상권이라고 보입니다. 예전의 영광은 찾아보기 힘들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나름대로 체면은 지키고 있다. 사실 여기도 전면적으로 상권을 재개발하지 않으면 예전의 영광은 다시 돌아오기 힘들게 보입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이 막 쏟아져 들어오지 않는 이상 그게 안타까운 현실인 것이다.